Jet planes in the night sky with you.
아, 안녕하세요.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출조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바늘 매는 기계로 바늘 매는 거, 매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하거든요. 어, 이게 바늘 매는 기계입니다. 제가 지금 쓰는 거. 이게 뭐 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낚시점에서. 뭐 아직 쓸만합니다. 건전지로 돌아가고요. 건전지 작은 거 두 개로 돌아갑니다. 자, 바늘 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거 바늘 매는 기계를 준비하시고, 바늘을 하나 준비하시고, 그래서 지금 바늘이 이게 지금 열려주는 거거든요. 보이시죠? 바늘이 밑으로 가게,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 홈에다가 딱 껴주시면 돼요. 바늘이 밑으로 가게, 기계 밑으로 가게 해서 낚싯줄을 적당히 잡고 여기에 껴줍니다. 여기 앞에 보면 이, 이쪽에 클립 같은 게 있거든요. 낚싯줄 거는 거 여기에다가 걸면 됩니다. 낚싯줄 건 거 보이시나요? 걸었죠? 걸고 여기 밑에 보면 지금 이쪽에 홈이 보이시죠? 이쪽으로 낚싯줄을 넣고 여기 위에 여기 여기를 걸쳐서 다시 그 밑에 홈으로 넣으면 됩니다. 밑에 홈으로 넣고 잡고 그냥 돌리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는 한 여덟 번 정도만 돌려요. 그래서 이걸 내리고 밑에 나와 있는 이 줄, 이 줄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낚싯줄이 맺었습니다. 이제 이 짜투리 부분은 그냥 가위로 잘라내면 되고요. 이렇게 쉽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을 하나 잡고 이거는 다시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위로 올려주고 지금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구멍이 나오죠. 홈. 홈에다가 바늘귀 있는 쪽이 밑으로 가게 이쪽으로 껴서 놓아놓으면 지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낚싯줄을 또 준비하고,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이 낚싯줄 거는 부분, 낚싯줄을 적당하게 다 걸고, 낚싯줄을 여기, 여기에다가 적당히 이렇게 걸고 밑으로 그냥 걸칠 것도 없이 이 상태에서 그냥 밑으로 밑으로 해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걸쳐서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기 마음입니다. 돌리는 건데 저는 대충 여덟, 아홉 번 돌립니다. 그래서 이 밑에 줄 이걸 이렇게 당겨주면 이렇게 바늘이 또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바늘이건 쌍바늘이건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